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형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유종은 휘발유입니다. 제가 지금 육 층에서 이렇게 가지고 내려오는데 코너링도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저 전기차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나 정숙합니다. 진짜 큐엠식스 휘발유 차량이 이렇게 정숙했는지 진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가지고 내려오면서. 휘발유 차량이라 정말 조용하고 옵션도 풍부한 큐엠식스입니다. S링크와 사각지대 센서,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있는 차량입니다. 웬만한 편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큐엠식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인데요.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구오 노에 육일구사, 일구오 노에 육일구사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흰색 바디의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휘발유고요. 가솔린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천이십 년형입니다. 키로수가 짧습니다. 칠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인데요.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 성능보험사에서 두 달 사천 킬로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번쩍번쩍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휠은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네요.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좀 걸었고요. 어, 지금 이따가 본인 열어서 엔진룸 한번 살펴볼 텐데 실내에서 엔진 소리가 들어오지 않아요. 지금 히터 소리만 들립니다. 자, S링크 화면 크죠? 이렇게 세로로 팔 점 칠 인치 S링크 추가 옵션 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자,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자, 주차 보조 시스템 있고요. 이렇게 방향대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찾아가지고 이제 핸들 이렇게 돌리고 하는 주차 보조를 해주는 버튼이 요 열선 시트 옆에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키 두 개 있습니다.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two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 열선 시트와 전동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시트가 아니고 <laughs> 열선 핸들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키로수는 칠만 이천칠백사십 킬로미터, 칠만 이천칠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어, 이 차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을 하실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쓰리엠 썬팅지로 이렇게 다 썬팅지 해놓으셨고요. 자, 뒷자리 시트 컨디션. 와, 진짜 깨끗하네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습니다. 열선 시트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폴딩도 되죠? 이렇게 폴딩을 해서 좀 더 넓은 트렁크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열어놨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인원을 태울 때는 이제 의자를 펴서 인원을 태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으셔서 넓은 트렁크 공간 활용해서 쓰셔도 되고, 물건을 실을 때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차박용으로도 쓰실 수 있는 더 뉴 큐엠식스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내려오는 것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고요. 깨끗하죠? 어, 진짜 깨끗하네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전체적인 뒷모습이고요. 어, 이 차량 정말, 어, 흔치 않은 차량이에요. 진짜 관리를 잘 하시고 타신 것 같아요. 정말로. 이런 부분 좀 중고차다 보니까 이렇게 좀 몰딩에 이렇게 좀 색이 좀 바래 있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컨디션은 매우 양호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헤드램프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도 한번 살펴보고요. 소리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조용하지 않습니까? 누유도 없습니다. 와, 이렇게 관리가 잘 된 더 뉴 큐엠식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시세는 한 천칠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저희 다둥이차에서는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더 뉴 큐엠식스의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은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큐엠식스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